SBS에서 박진영이랑 싸이 데려다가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존나 재미없어 씨발 빡치게. 이 박진영하고 이 싸이 이 씹새끼들이 뭐라 짓거릴 때마다 되게 거북해. 왠지 모르겠는데 이 상업적으로 성공한 새끼들이라 뭐 대단한 건 알겠는데 대단한 가수보다는 그냥 상품 파는 제조사 느낌? 아니 뭐 씨발 요새는 다 아이돌이래. 응? 뭐가 그렇게 우상이 많아? 다 신규 집단이야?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말이 아이돌이지 씨발 그냥 미성년자 어린 여자애랑 남자애 데려다가 군대 제식 훈련 마냥 훈련시켜서 팔아먹고 있는 상품이야 씨발. 이거 봐봐 이거 씨발 군대 위문공연이랍시고 정부에 상품을 납품하고 있잖아. 걸그룹을 왜 부르는 거야 씨발. 여기에 내 세금만 존나 아깝게. 이거 군대에서 왜 부르겠어? 이거 군부대 사기를 위한 이거 성욕 해소라고. 어? 빨통 이거 보면서 딸치라 이거지. 그러니까 봐봐, 이년도 볼 거 하니까 씨발 빨통 다 가리는 옷을 입고 왔잖아. 다 알고 있는겨 이 현명한들이 빨통 본다는 거. 어? 군바리 새끼들 이거 끝나면 뭐 하겠어? 어? 간만에 회식해서 소주 빨고 이제 딸치러 가겠지. 근데 이제 강남 산 애들은 딸 안 치지 씨발. 강남 애들이 이제 좀 참았다가 이제 휴가 나서 룸빵 가는 거지. 한 타임만 놀라고 이제 갔다가 졸라 재밌으니까 이제 연장 이제 계속하고 그러다 이제 술값 100만 원 나면 이제 좆된 거지. 개후회하는 거지.